어? 거기 아무데나 앉으면 돼. 우리 비천이 형이 왔어. 이게 전반에만 두 명 교체를 한다는 건 축구를 안 하겠다는 마인드야. 여러분, 드디어 오늘 디데이입니다. 오늘 한국과 태국의 월드컵 이제 예선 이 차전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국을 제대로 한번 응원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국, 어, 물론 야구 국대 유니폼이긴 하지만 이렇게 입어봤고요. 이제 오늘 현장으로 직접 갑니다. 티켓값이 한국보다는 많이 저렴하더라고요. 한 이만, 한 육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고, 대부분이 홈석이고 어웨이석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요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오늘 이 이십 퍼센트의 한국 국민들이 현장에서 응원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사실은 제가 일 차전 때는 태국에 살고 있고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한국이 질 거다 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태국을 응원했어요. 근데 일 대 일로 비기더라고요. 제가 아마 행운의 부적이지 않나 이렇게 싶어서 오늘은 한국을 제대로 응원을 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, 어, 혹시나 한국이 개발났을 때 약 한 오 대 영 정도 막 이렇게 나버리면은 이 한국인에 대해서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좀, 어, 화가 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옷을 같이 가져갈 거예요. 이 옷을. 예. 그래서 한국이 만약에 진짜 개발나 버립니다. 나오는 동시에 이 옷으로 갈아입고 저는 일본인 니혼진인 척 하겠습니다. 한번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. 와, 진짜 오늘 경찰들도 많고, 와, 사람 장난 아니다. 정신이 없, 정신이 없어. 와, 사람 존나 많아.
빨리 해야 돼.
근데 나는 좋은 게 난 파란색이다. 얘가 뒤에서 보면 잘 모른다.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맞지?
아, 근데 생각보다 또 우리 한국 응원단도 꽤 있더라고.
응원단 많아?
아, 근데 태국 응원단들 파이팅 지리더라.
와, 여기 홈은 솔직히 우리가 질 수가, 이길 수가 없다. 오늘 얘네들이 홈인데 왜 파란색을 입지? 태국도 빠-, 태국은 아예 빨간색을 안 쓰나?
태국이 홈이 파란색인 것 같아.
아, 그럼 우리 빨간색 입네.
빨간색 있나?
오늘 입나 보네. 야, 벌써부터 응원.
와, 이천이 년 월드컵 생각난다.
와, 뭔가 이 그 우리 이천이 년 때 그 뭔가 가슴을 불을 지폈던 그 열광, 그 열광이 도가니 현장으로 예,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사실 이게 진짜 막 월드컵이 아니고 월드컵 예선이기 때문에 조금 재미가 좀 떨어지지만, 어, 왜냐면 이게 손흥민 형이 와버리다 보니까 적진, 적진.
그런데도 열기가, 그런데 열기가.
와, 사람 존나 많네. 여기 붉은 악마 좀 보이고.
와, 근데 진짜 축구에 열기 장난 아니네. 그치? 오늘 경찰이랑 군인들이 짝 깔렸는데?
얼마 전에 러시아 그거 생긴 거 아니야?
몰라.
아, 야, 러시아 테러 있었잖아.
지면은 진짜 답이 없다. 에이? 어?
근데 우리 어디 응원해야 돼?
태국한테 에이? 없어요. 당연히 한국, 오늘 한국 응원해야지. 아니, 아니, 왜냐면 일 차전 비겼잖아. 아, 오케이. 여긴가 보다. A, D. 어? 여기 아무데나 앉으면 돼. 와, 여기 그래도 좀 든든하네.
와. 조현우, 조현우.
어, 우리 현우 형이랑 나온다. 우리 비천이 형 나왔어. 대한민국! 대한민국! 흥민이 형! 흥민이 형 나왔다. 어? 어? 어, 야유하는 거 봐. 와, 야유하는 거 봐.
왜 하려노?
그 맨 앞에, 맨 앞에, 맨 앞에, 맨 앞에. 너무 좋은데. 자, 예상 한번 해보자. 몇 대 몇?
아, 좀 한
이 대 일로 이긴다.
이 대 일로 이긴다. 나 삼 대 떡, 이 대 영?
나 이 대 영 이긴다.
오케이, 이 대 영, 오케이. 내기다, 이거.
아, 나, 미, 아, 난 일 대일, 일 대일로 비긴다.
내가 그러면은, 내가 이 대 일.
나 일 대일, 일 대일.
나 이 대 영.
이 대 일, 이 대 영.
너 딱
일 대 일.
나 일 대일.
오케이.
너무 깔끔하다. 와, 여기 근데 교민들 많나 보다.
앞에 있을 수도 있고. 야, 우리 뭐 없냐? 경건하게 불러라. 경건하게 불러라. 가슴이 뜨거워지네.
웅장해진다.
야, 저 사람 못 찍겠는데 이거 지금. 원에 가야 되는데 지금 원에 원에 못 가. 이게 끊기면 안 되거든. 한 방에 스무스하게 가줘야 돼. 그렇지? 원에 가야 돼. 그렇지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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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십육 분.
그렇지? 와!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한 다음에 하프 스페이스를 반대편으로 정확하게 크로스. 근데 이게 바로 택티컬 크로스라고 하거든.
예?
바로 cutback, cutback.
Cutback, cutback, cutback.
예?
그래, 나이스! 그러니까.
오현균, 오현균.
이게 전반에만 두 명 배치를 한다는 건 축구를 안 하겠다는 마인드야. 다섯 명까지인데 전반에 두 명 배치한다? 사실상 끝났다.
와!
좋다, 좋다.
오!
한 명 활약해야지. 아, 뭔데? 없어야?
에이, 그렇지.
없사지?
니가 그렇지. 어.
아, 야, 야, 손흥민인데?
니가 그렇지. 손흥민인데.
어?
손흥민인데?
너 조규성이라며.
<laughs> 손흥민.
아, 나 선입견이. すいません.
그래, 후반전에 확실히 좀 조금 움직임이 더 좋아졌어.
된 거지.
들어가가지고 타임 마사지 바로 오 분 동안 바로 때리고 나온 거. 어, 미스터 코리아. 어, 어레, 어레. 아, 아, 아.
범인은 완전히 죽었다.
짐 싸서 집에 갑시다.
범인은 이기는 걸 좋아하는. 와, 진짜 힘든가 보다. 다들 못 일어난다.
아, 힘들다.
와. 태국 팀들. 스포츠맨십, 스포츠맨십. 아, 스포츠맨십, 스포츠맨십. 안 돼요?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버스 불이 켜졌어.
좋은 경기다.
어? 아, 잠깐만. 차, 저 차 빠꾸하면 안 되는데. 어, 저 오빠 저 버스야. 이미 갔어.
아, 진짜?
사인 저기서 해줘서 빠지나 보다.
어,
야, 결국에는 저렇게 해서 가버리구나. 우리 이상한 데서 기다리고 있었구나. 와, 조지프리 진짜로. 분이라도 한번 보려고 했더만.
애초에 더 빨리 나왔어야
좀 아쉽네. 그 아까 전에 그 mixed zone 거기가 명당이었는데.
거기 있었어요.
거길 아예 몰랐는데.
경험이야. 우리가 우리가 안 해봐서 그래.
그러니까 첫 직관 성공적이었다.
사인 보여드려야죠.
영평 사인. 아무도 모르는 영평 사인. <laughs> 요즘 애들은 모른단 말이야.
아, 그
요즘 애들은 예능인으로 안단 말이야.